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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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대박. 예! <laughs> 여기 엄청 좋아하네. 안녕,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거예요. 괜찮아, 우리 어디 가게? 수영장. 수영. 수영 이러지. <laughs> 안녕. 아, 진짜 멋있어. 되게 힐링 장소. 힐링 장소. 저기 물. 제천 장미터널이에요. 아, 단양. 와, 엄청 예뻐요. 이야, 잠깐만.
수영장 가고 싶구만.
진짜 장미 너무 예쁘지 않아?
포토존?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 가야겠구만.
만개했어요. 아, 진짜 예쁘다. 오늘이 더 예쁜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대박. 엄청 예쁘다. 이렇게까지 만개한 건, 그리고 이렇게 긴 거 본 건 처음.
지금 단양 장미터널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이쪽은 강, 산이랑 이쪽은 장미. 우와, 대박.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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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대박. 오빠 엄청 이뻐. 여기는 산책로. 아, 진짜 이뻐요. 괜찮아.
천천히 신났노? 아니면 수영장 못 가놓구나.
어? 화났어.
수영장 못 가서 그렇구나. 여기가
아, 진짜 이뻐. 와. 샤라라라라라라. 마스크 벗으세요. 샤라라라라라라. 우와, 진짜 이뻐.
여기는 이제 나가면 위험하니까 당장.
아, 나가지 말자. 승찬이 괜히 큰일 나. 여기 방충도 없어. 승찬이 구경한다.
아이야.
샤라라라라라라라. 화장대도 있어. 대박. 헐, 완전 좋아. 샤라라라라라라.
드라이기?
드랙 있네.
천천히 침대 누워봐.
침대 누워봐.
침대.
예! 샤라라라라라라. <laughs> 여기 엄청 좋아하네.
조심해, 뒤에 떨어져.
조심해.
누워, 천천히.
응, 귀엽다, 진짜. 아이고, 좋아요. 우리의 첫 외박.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우와, 에어컨도 바로 있고, 냉장고. 여기는 그냥 방 한 개 더 있나 보다. 화장실. 화장실, 욕조까지 있어. 우와. 아주 좋군요. <laughs> 어? 응.
엄마 발.
맞아, 발. 나와. 일로 와.
엄마, 엄마.
맞아, 응가하는데, 화장실. 승찬이 엄청 좋아한다.
<laughs> 안녕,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거예요.
안녕.
오션플레이. 우리 박 괜찮아.
좀 있으니까 안 춥지, 별로.
안 추워. 안녕.
괜찮아, 안녕 해봐, 저기 안녕.
<laughs> 수영. 괜찮아, 너가 그렇게 원했던 수영장에 왔어. 수영. 수영. <laughs> 수영 연습 중. 우리 승찬이.
우와. 승찬이 수영. 우와, 수영, 우와.
<laughs> 우와, 우리 승찬이 수영 잘하네. <laughs>
온 지 벌써 한 1시간 됐구나, 그치? 벌써 한 2시간 정도 놀면 충분히 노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하나, 둘, 앉으세요. 자, 승찬아, 아빠한테 가는 거야. 잘 갔다 와, 안녕.
와우, 승찬이, 와우. 와우, 와우, 최고 해봐, 최고.
차례차례 줄 서서 기다려요. 노란색을 탑시다. 자, 승찬이 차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옳지. 밑에 아빠 있어. 내려가. 슈.
자, 어떤가요, 소감이? 최고.
승찬이 어땠어? 최고? 최고. 자, 일로 가자, 승찬이.
어린이 정식.
이건 온달장군 마늘밥상이구만.
짜잔.
자, 이제 숭늉도 만들었습니다. 김 먹어? 하정우 먹방이구나, 승찬이가. 김 먹고 있네. 야, 먹을 게 많다, 그죠?
응.
사람 없으니까 얼른 먹자.
색깔이 변하는 분수. 밤에만 이렇게 야광으로 변해요.
아빠 빠이빠이.
이거 돌리는
자, 승찬이 마스크 좀 더 올리고. 안녕.
와, 맛있는 치킨 먹으러
근데 이거 시키도 오네?
가가. 객식 배달 무료네.
그냥 가서 시킬까 그럼? 아, 객실 번호가 따로 있네 또.
그니까.
몇 시까지인지만 물어보고 올게 내가.
어.
그게 낫겠다. 아니면 시켜서 그냥 갖고 30분이나 올라갈까?
그래 되고 뭐.
몇 시까지?
메뉴가 이렇게 많아요.
우리 아까 객실로 시킬까 한번 물어볼게. 아, 그러면 줄을 드리고 줄을 다니다가 찾으러 되겠다. 아니면 전화 드리고. 아, 그래요?
치킨. 은근 무거워요? 엄청 많이 시켰거든요. <laughs> 치킨 파리. 이건 뭐지? 떡볶이.
정확히 차돌박이
차돌박이 떡볶이. 이거는 닭다리 치킨.
이거는 양념장.
이건 양념장. 콜라도 큰 거 시켰고요. 지금 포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포뇨.
닭다리 먹는 거야?
이렇게 들고 먹어야 돼. 이렇게 들고.
냠.
아, 맛있다.
냠. 매워?
매워? 이럴 리가 없는데. 뭘죠?
아침의 모습. 아, 경치 너무 좋고요. 승찬이 아침이 밝았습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윗니 아래 이 닦자. 우리는 이제 집으로 고고.
올라오는 차가 좀 있다, 그지?
어, 헉, 진짜?
내려가는 차보다 올라오는 차가 많지.
승찬이 눈에 감자 맛있어요?
장미가 이쁘게 폈네. 네, 그래야지, 괜찮니?
맛있어요? 네.
네.
네. <laughs> 수영장 2번 갔다가 그리고 밤에 야식도 먹고 아주 맛있게 많은 걸 먹고 많은 걸 하고 집으로 갑니다. 안녕.